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아멘. 오늘부터 데살로니가 전서를 살펴보게 됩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제2차 전도 여행에서 개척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는 견고한 믿음의 본을 보여준 교회입니다. 이 데살로니가는 온천 도시로 유명한 항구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의 처음 이름은 온천이라는 뜻을 가진 이 텔마이였습니다. 특히 이 페르시아의 크세르크세스 왕이 유럽을 침입했을 때 이 대륙을 정벌하는 해군의 본고지로 삼을 정도로 핵심적인 해양 도시였습니다. 로마 시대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큰 조선소가 있었고, 로마가 마게도냐를 지배하게 되었을 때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 전 지역의 이 수도가 됩니다. 그리고 항구 도시인 데살로니가는 육로로 또 해로로 핵심적인 위치를 선점하고 그 혜택으로 풍요로운 삶을 누렸던 도시였습니다. 이 데살로니가는 이 정치적으로도 자유로웠습니다. 로마 영웅 시저가 죽은 뒤 내란으로 로마가 혼란할 때 이 데살로니가는 로마의 다음번 대권을 잡은 옥타비아누스 편에 가담하여 이 공로를 세우게 됩니다. 한마디로 데살로니가는 문화적으로, 물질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많은 특권과 혜택과 풍요로움을 누리는 여유로운 도시였습니다. 바로 이런 도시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져 있었던 겁니다. 이 복음성가 중에 주나의 사랑이라는 제목의 찬양이 있습니다. 그 가사를 보면 아주 단순하면서도 주님과 나의 관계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과의 관계를 주는 나의 목자, 나는 주의 어린 양, 주는 포도나무, 나는 가지, 주는 나의 신랑, 나는 주의 신부로 표현하면서 이 성경에 있는 비유대로 주님과 나와의 관계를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목자이신 주님과 우리의 관계는 이렇게 밀접함이 있어야 하고 그 관계 속에서 참된 기쁨과 사랑이 넘쳐야 합니다. 이 목회자도 역시 성도들에게는 목자의 반열입니다. 그러니 목회자와 성도와의 관계도 이와 같이 신뢰와 사랑 또 기쁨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목자와 성도의 관계가 삐걱거리면 모든 것을 그르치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는 목자에게 기도 제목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안부를 물은 후에 첫 대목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감사와 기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생각하면 저절로 하나님 앞에 감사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이 목회자에게 기도 제목을 전해주는 성도가 잘하는 성도입니다. 물론 목사는 성도들의 신앙과 삶 속의 어려운 문제를 두고 알아서 기도합니다. 늘 관심을 가지고 생각하면서 항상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나 성도의 깊은 마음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성도가 속마음을 말해주지 않으면 소상하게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성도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목회자 앞에 마음을 열고 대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 자기 자신을 숨김없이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회자는 한 분 한 분께 깊이 다가가도록 노력을 하지만 여러 성도를 대하다 보면 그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목회자의 노력만으로는 안 됩니다. 성도들도 다가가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열고 대화해야 합니다. 목자와 양 사이에는 친밀함이 있어야 합니다. 목자는 양들을 생명처럼 아끼고 사랑하고 보호해야 하고, 양은 목자를 목숨을 걸고 의지하고 따라야 합니다. 시편 25편의 다윗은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라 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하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약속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양떼를 직접 쳐보았던 다윗의 체험적인 고백입니다. 목회자와 성도와의 관계에서도 이 원리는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성도는 목회자를 존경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과 친밀하게 되는 것처럼 목회자를 존경할 때 목회자와 친밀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허물없이 대한다고 다 좋은 것이 아닙니다. 가까이 함에도 가릴 것이 있습니다. 성도는 목회자를 대함에 존경을 가운데 두어야 하고, 목회자는 성도를 대함에 있어 사랑을 그 가운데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친밀한 관계를 오래도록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돼야 성도를 위한 목회자의 기도는 깊어지고 또 그 기도 속에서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성도는 목회자에게 감사거리를 전해야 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말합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한 핍박이 아주 심했습니다. 바울이 한 달도 버티지 못하고 베레아로 떠나 있을 정도로 핍박이 심했던 곳이 데살로니가 지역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굳건하게 믿음을 지켜나갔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바울의 감사의 제목이 되었던 겁니다. 목자에게 항상 걱정과 염려의 기도 제목만 던져주는 성도는 그 신앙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의 진보를 보여주어야 참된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의 모습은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의 진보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목회자 역시 성도들이 이런 모습을 볼 때 가장 흐뭇한 것입니다. 성도에게는 믿음의 진보로 목회자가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게 할 의무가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에게 기도거리와 감사거리를 주십시오. 저는 그것을 위해 여러분 앞에 있는 겁니다. 그 친밀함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